왕할머니 니 공 먹는다, 지호야. <laughs> 야, 할머니가 니 공 먹는다. 버렸어? <laughs> 응. 이. 왜, 지호? 너 이제 배고프지, 슬슬? 이제 슬슬 배고파요? 우리 애기 배고파요, 슬슬? 응? 배고파요, 슬슬? 응? 이제 할머니랑 밥 먹을까? 할머, 할머니랑 맘마 먹을까, 애기? 응? 할머니들이랑 맘마 먹을까, 애기? <laughs> 너 <laughs> 멱살 잡고 끌어당기냐? 엄마가 안아줄게. 이리 와. 엄마한테 와. 엄마가 안아줄게.
나오고.